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자, 의사인 저도 정말 검사를 받고 싶지 않은 건강검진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50이 되다 보니 대장내시경 검사도 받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직접 대장내시경 받는 이 현장에 와서 대장내시경의 오해와 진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KMI 한국의학연구소 여의도 검진센터 소화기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대장내시경 전문가 한정우라고 합니다.
네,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바로 이 대장내시경 50이 되면 한 번은 받아야 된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장내시경 대상자 누군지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대장내시경 검사는 만 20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50대 이상이면 국가암검진에서 대장암 선별검사인 대장분변검사를 받으실 수 있고, 분변검사에서 이제 잠혈 등의 이상이 있으면 대장내시경 검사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잠혈에서 만약 플러스가 나왔다, 양성이 나왔다 그러면 대장내시경 검사도 무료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게 치질이나 변비 때문에도 가끔 생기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심각하게 생각하시지는 않으셔도 되고, 예, 그냥 검사 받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대장내시경 검사, 이거 말이죠.
예.
이게 전날에 말이죠. 제가 무려 3리터를 마셨습니다. 물량 포함해서. 왜 이렇게 마셔야 되나요? 안 마시고 할 수도 없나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그게 장정결이 이제 대장 깨끗이 장정결제로 이제 비워져야 저희 이제 검사하는 의사들이 염증이나 용종이나 대장암 같은 거를 정변은 확실히 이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힘들지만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잔변이 있거나 음식물 찌꺼기가 좀 있으면은 뭐 대장암이나 병변을 잘 확인할 수 없고, 심한 경우에는 이제 검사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힘들지만, 근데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오, 네, 네, 네,
또 생각보다. 최근에 또 이제 이온 음료 같은 거를 이제 섞어 마시거나 그러면은 또 먹기 쉽다 그런 이제 팁을 저희가 또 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또 훨씬 좀 쉽기는 합니다. 예, 예.
아주 찬물을 섞을수록 좀 느끼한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맛이 없어지는, 예, 맞습니다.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최근에 뭐 알약을 복용하면 간단히 해결되는 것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또는 물을 최소화하는 그 뭐 1리터 이하로 최소화하는 그런 장정결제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대중적으로는 이제 물을 적게 마시는 장정결제나 알약이 선호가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셨던 그런 점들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변비가 심하신 분이나 아니면은 이제 장 구조 자체가 이제 장 정결제를 먹어도 잘 비워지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2리터 정도의 그 장정결제가 필요한 경우가 꼭 있으니까 그런 점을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장정결제 조금 먹고 물 조금, 장제 조금 먹고 물 조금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변화를 좀 가하는 건 어떻습니까?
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까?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꼭 정해진 방법은 아니고 사람마다 그 이제 느끼함을 느끼는, 오심을 느끼는 정도가 좀 다르고, 장정결제 자체가 그런 거를 충분히 느낄 수 있게 큰 그 대용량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그렇게 물을 마셔서 내려주면은 어떻게 보면 그게 농도의 문제거든요. 이게 이제 물을 마시면서 좀 조절이 되면서 그런 니글거리는 오심 같은 것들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조금씩 변형을 해서 드시는 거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자, 아무래도 이게 대장내시경 할 때 많은 분들이 수면 대장내시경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여러분 대부분 많이 그렇게 하시죠?
예, 맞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하십니다.
네, 이때 주입되는 수면제가 두 가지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 뭐 어떤 건지 좀 장단점 뭘 있을까요?
예, 예. 아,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있습니까? 네네.
정말 좋은 수면제 두 가지인데요. 일단은 미다졸람하고 이제 프로포폴 두 가지를 쓰는데요.
네네.
미다졸람 같은 경우는 이제 수면 중에 수검자의 호흡이, 검사받는 분의 호흡이 안정적이고요. 예를 들어서 호흡기가 안 좋으신 이제 고령의 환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미다졸람 같은 경우는 이제 호흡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쓰면 좋죠.
네네. 네네.
그 다음에 망각 효과가 좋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그게 자기가 본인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또는 중간에 좀 배가 아팠더라도 배가 아팠는지 그런 것 자체를 잊어버리게 된 망각 효과가 뛰어난 게 미다졸람입니다.
망각 효과? 네네. 네. 진짜요? 오, 네네.
근데 이 미다졸람의 단점은 이제 역설 반응이라는 게 있어서 검사 중에 이제 수검자분들이 이게 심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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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의사가 좀 힘들겠네요, 검사하는 데는.
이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의사가 힘든 것도 있지만 검사 자체가 이제 너무 심하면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는 게 미다졸람이고요.
네.
프로포폴의 장점은 그런 미다졸람의 역설 반응이 없는 게 제일 큰 장점이에요.
아,
그게 정말 큰 건데요.
그럼 아예 진짜 자는 건가요, 그럼 프로포폴은?
예, 프로포폴은 자는 심지어 자기까지 시간도 엄청 짧습니다.
네.
그래서 40초 내거든요.
네네.
그래서 맞으면은 사람에 따라서 뭐 10초, 15초 안에도 잠드시는 분도 있고요.
오. 네네.
그게 가장 역설 반응이 없어서 수검자가 검사 중에 잘 안 움직이십니다. 그러면은 안정적으로 검사가 이루어지고 그런 게 가장 장점이지만, 한 가지 단점은 이제 고령의 환자분들 같은 경우 또는 호흡기가 안 좋은, 뭐 예를 들어서 폐염증이나 기관지염증이 자주 계시는 분들이나 그런 어떤 기저질환 있는 분들은 사용하시게 되면 호흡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
네네. 아. 아. 네네. 아, 어.
그런 좀 위험성이 있는 약물이긴 해서 장단점을 비교해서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예, 예.
아, 그런데 그러면 이 두 가지 중에 뭐 나도 모르게 이상한 소리를 하거나 뭐 마치 술 취하는 뭐 그런 소리 아니면 잠꼬대 소리 한다는 게 있다는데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예. 예.
네네.
아, 그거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자체가 이제 수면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잠자면서 이제 꿈을 꾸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런 무의식적인 하는 말들이 있는데, 이제 미다졸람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망각 효과가 뛰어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도 본인이 말씀이 잠꼬대나 심지어 욕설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기억을 전혀 못 하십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려는 일반인들에게 또 당부의 말씀 있으시다면서요.
아, 네. 예, 일단 저는 이제 대장내시경 하는 검사 전문의로서 대장내시경 검사가 이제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검사입니다. 그래서 장정결제 복용이 부담이 좀 되시고 그러겠지만 중간중간에 물을 드시는 걸 조금 이렇게 바꿔서 드시거나 좀 찬물에 드시거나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꽤 그렇게 부담 있는 검사는 아니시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이렇게 여기서 발견된 용종에서 선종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 선종에서 대장암으로 90% 이상이 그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검사고 무시할 수 없는 검사입니다.
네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많이 그 대장내시경에 대한 요구도 늘어나고 있고 이런 관심이 늘어나고 있을 때 20대 이상에서 누구나 받으실 수 있으니까 소화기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이제 정기적으로 받으셔서 꼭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정말 말씀 고맙습니다. 무엇보다 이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검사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위암도 조기에 발견하면 거의 생존율이 거의 100% 가깝고 대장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조기 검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시면 절대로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서 오늘 검사를 받아볼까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깐!
네.
짠! 이 대장내시경 받을 때 입는 검사복 바지인데요. 이 바지가 아주 재밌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거 한번 보여주고 마칠까 합니다. 자, 보면요.
예.
여기 엉덩이 부분이에요. 엉덩이 부분을 뜯어보면 이렇게 <laughs> 잘 받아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예, 여기. 예, 여기.
이 옷 입고.
네, 예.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